예제 하나 더. x가 양수일 때 다음 식의 최소값을 구하여라. 양수 조건 보이고 최소값 구하라는 말 보이니까 산술기하를 일단 떠올려 봐야 돼. 자, 이렇게 곱하기로 연결돼 있을 때는 다 전개를 한 다음에 하나하나 전개한 다음에 산술기하를 써서 최소값 구하면 돼. 자, 일단 전개부터 하자. 자, 이거 전개해주면 곱해주면 사 엑스 제곱 더하기 이렇게 곱해주면 구 더하기 사 더하기 엑스제곱분의 구, 즉 십삼 더하기 사 엑스제곱 플러스 엑스제곱분의 구. 자, 얘의 최소값 구하는 거야. 뭐 십삼이 어차피 딱 정해진 숫자니까 최소값 구하는데 영향을 미치지 못할 거고, 결국은 사 엑스제곱 플러스 엑스제곱분의 구의 최소값을 구해야 돼. 사 엑스제곱 플러스 엑스제곱분의 구의 최소값. 자, x가 영보다 크니까 사 엑스제곱도 영보다 크고 엑스제곱분의 구도 영보다 크지. 둘 다 영보다 크기 때문에 산술평균, 기하평균 쓸 수 있어. 그래서 a 더하기 b는 이 루트 에이비 사 엑스제곱 곱하기 엑스제곱분의 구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얘를 계산해주면 x제곱 약분되고 얘는 이 곱하기 육 해서 십이가 되겠지. 자, 얘의 최소값이 십이, 얘의 최소값이 십이였어. 십이 이상이었어. 그 말은 얘는 십삼 더하기 십이보다 크거나 같은 거잖아. 따라서 최소값이 이십오가 되는 거야. 얘를 전개를 했고 그거의 최소값 쭉 구해보니까 이십오가 나왔어. 그래서 이 식의 최소값은 이십오야. 자, 근데 여기서 그냥 넘어가면 안 돼. 물론 여기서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지만 항상 공부할 때 어떻게 하냐면 최소값을 x가 얼마일 때 가지는가까지 다 구해봐야 된다. 최소값이 이십오가 됐어. 얘가 이십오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온 거잖아. 얘가 다 계산해보니까 이십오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했는데 최소값이 이십오라는 거는 이 값이 등호는 이십오 이렇게 해서 이십오라고 대답을 한 거잖아. 즉 언제 등호가 성립하는지까지 찾으라는 뜻이야. 자, 이걸 했으면 두 번째로 해야 될 일은 등호가 언제 성립하는지를 찾아야 돼. 등호는 A와 B가 같을 때라고 했어. 자, 여기서 등호는 여기에서 산수의 기하를 여기에서 썼기 때문에 여기에서 A와 B가 같을 때 등호가 성립하는 거야. 그래서 사 엑스제곱과 엑스제곱분의 구가 같을 때 등호가 성립해. 그래서 양변에 엑스제곱 곱하고 사로 나누고 해주면 엑스 네 제곱이 사분의 구와 같을 때 그때 등호가 성립하고, 그럼 엑스제곱이 뿔마 이분의 삼인데 어차피 마이너스는 가질 수 없고 제곱했으니까. 그래서 이분의 삼일 때, 따라서 x가 루트 이분의 삼일 때 등호가 성립하는 거야. 자, x가 영보다 크다고 했잖아, 그치? 영보다 크니까 마이너스는 버리고 x가 루트 이분의 삼, 즉 이분의 루트 육일 때 최소값 이십오를 가지게 되는 거야. x가 이분의 루트 육일 때 등호가 성립하고 그때 최소값을 가지게 돼. 자, 근데 여기에서 하나 주의해야 될 게 있다. 자, 실수하면 안 되는 게 있어. X 플러스 x분의 일 곱하기 사 엑스 플러스 x분의 구의 최소값 구하라고 했단 말이야. 그러면 어, 나는 여기서 최소값 구하고 여기서 최소값 구해서 곱하면 되겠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단 말이야. 절대로 그렇게 하면 안, 하면 안 된다. 자, x 플러스 x분의 일의 최소값. 얘가 양수고 얘도 양수니까 어, 산술기하 평균 쓸 수 있으니까 이 루트 x 곱하기 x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다 해주니까 여기선 최소값 이가 나오고, 그 다음에 얘의 최소값 사 엑스 플러스 x분의 구는 이 루트 에이비 사 엑스 곱하기 x분의 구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이거 x 약분하고 계산하니까 십이. 그럼 각각 최소값이 이와 십이가 나왔으니까 얘의 최소값은 이 곱하기 십이에서 얘보다 크거나 같다. 따라서 최소값 이십사. 자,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왜 안 되냐면 최소값이라는 거는 등호가 성립할 때잖아. 등호. 여기에서 등호가 성립할 때잖아. 그치? 근데 등호는 언제 성립하냐 하면 A와 B가 같을 때, 즉 첫 번째 이 경우에는 X와 X분의 일이 같을 때 최소값 이를 가지고, 두 번째 이 경우는 얘가 A고 얘가 B니까 사 엑스랑 X분의 구가 같을 때, 이때 등호가 성립해서 최소값이 십이가 되는 거야. 근데 X가 X분의 일과 같으면 X는 X제곱이 일이니까 X가 일이지만 여기서는 X가 이분의 삼이지. 하나의 식에서 같지 않은 다른 x값에서 각각 최소값을 가지게 되잖아. 그럴 순 없지, 그치? 여기는 x는 일일 때 최소값이고 x는 이분의 삼일 때 최소값 십인데 그걸 곱해서 최소값 이십사 이렇게 말하면 안 된다라는 뜻이야. 만약에 이때 최소가 되는 등호가 성립하는 x값도 일이고 여기도 x값이 만약에 일이었다면 그때는 이렇게 해도 괜찮아. 근데 일반적으로는 안 된다는 뜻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런 꼴, 이런 형태의 최소값을 구하시오라는 문제가 나오면 항상 전개를 해서 최소값을 구해야 돼.
자, 예제 하나 더 풀면 A도 양수고 B도 양수이고 이에이 플러스 B가 일일 때 이 식의 최소값 구하라 그랬어. 자, 이거는 여기는 에이비가 분자 쪽에 있고 여기는 에이비가 분모 쪽에 있잖아. 뭔가 곱하면 약분이 될 것 같기도 하고 이런 느낌이 좀 들지, 그치? 그래서 이런 경우에 어쨌든 양수 조건이 있고 최소값이라는 말이 나왔기 때문에 산술기하를 떠올릴 것이고, 그 다음 분자 분모에 이렇게 따로따로 있으니까 뭔가 좀 하나는 분자에 하나는 분모에 있는 것 같으니까 얘네들 일단 곱하고 시작하면 나중에 뭔가 답이 나오게 돼 있어. 이에이 플러스 B 곱하기 에이분의 일 플러스 비분의 이, 일단 이렇게 시작을 하라는 거야. 근데 이 값이 얼마인지 알기 때문에 나중에 얘의 최소값이 나오게 돼 있어. 자, 그러면 이걸 일단 하나하나 다 전개를 한다. 다 전개를 해주면 이렇게 전개하면 이, 자, 이렇게 곱해주면 플러스 비분의 사에이 더하기 이렇게 곱해주면 에이분의 B 더하기 이렇게 곱하면 이, 즉 사 더하기 비분의 사에이 더하기 에이분의 B, 얘의 최소값을 구해볼 거야. 그러면 여기 사 더하기 뭐라고 했으니까 얘의 최소값 구하면 되지, 그치? 그러면은 a 더하기 b는 크거나 같다. 이 루트 에이비, b분의 사에이 곱하기 에이분의 b. 자, 지금 뭐 했냐면 b분의 사에이 더하기 에이분의 b, 요 부분의 최소값을 구하고 있어. 그러니까 a 약분되고 b 약분돼서 이거 계산하면 사지, 그치? 그래서 얘의 최소값이 사기 때문에 사 더하기 사. 자, 이 부분은 사 더하기 사보다 크거나 같아지겠지. 즉, 최소값은 팔이 되는 거야. 뭐 했냐면 이거 곱한 거의 최소값이 팔이야. 이에이 플러스 b 곱하기 에이분의 일 더하기 비분의 이. 얘의 최소값이 팔, 팔보다 크거나 같았는데 여기에서 이에이 플러스 비가 일이라는 거 알고 있어. 따라서 양변을 일로 나눠주면 에이분의 일 플러스 비분의 이는 팔보다 크거나 같다. 즉 얘의 최소값은 팔이 되는 거야. 그리고 항상 언제 등호가 성립하는지까지 찾아보라 그랬지, 그치? 등호가 성립한다는 거는 그때 최소값을 가진다는 거고, 언제 등호가 성립하냐 하면 산술기하를 여기에서 사용했으니까 여기에서 봐야 돼. 여기에서 얘랑 얘가 같을 때지, 그치? 그래서 비분의 사에이랑 에이분의 비가 같을 때 등호가 성립해. 뭐 이걸 정리를 좀 하면 비의 제곱이 사에이 제곱과 같다. 즉 비는 이에이와 같을 때, 비는 이에이와 같을 때 등호가 성립하는 것. 즉 얘의 최소값은 b 이퀄 이에이일 때 최소값을 가지게 되는 거야. 최소값 팔을 가진다. 이렇게 쓰면 되겠지.